엘이디 등 맞나요? 마치 조약돌 같은 그런 모양이에요. <laughs> 네. 사실 주방에다가 힘을 굉장히 많이 쓰셨어요. 한 이 미터 넘는 것 같아요. 지금 비가 갑자기 이렇게 많이 와서 제가 밖에는 못 보여드립니다.
네.
창문을 열어놓고 와서 지금 걱정이 너무 돼서 전액대출이 가능한 네, 그런 현장이 나는 거죠.
아, 그죠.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라멘정의 이보람 플래너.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어디 나와 있죠?
네, 오늘은 경기도 광주 태전동에 위치한 복층빌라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세대가 복층으로 남아있는데 여기가 되게 인기 현장이었잖아요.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분양가가 삼억 천구백이고 실입주금이 얼마인지 아세요?
분양가가 얼마죠? 네. 실입주금이 일억? 얼, 얼마죠?
전액대출이 가능해서 여기가 인기가 상당히 많았어요.
네. 간, 아. 그쵸. 요즘에 신축 준비하면 한 삼억 중후반 하잖아요.
그쵸? 아, 넘죠?
근데 여기는 삼억 천구백.
구백.
굉장히 저렴한데 그것도 전액대출이 가능한 네, 그런 현장이라는 거죠.
아, 그죠? 네, 맞습니다.
여기 혹시 평수가 어떻게 됩니까?
전용 면적은 한 이십 평가량 되고요. 복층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은 한 사십오 평가량 되죠?
근데 분양가가 삼억 천구백.
그리고 여기는 또 동수가 다섯 개 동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뭐 버스 정류장 같은 경우에도 도보로 한 삼 분만 내려가시면 서울역 환승센터까지 나가는 광역버스도 다니고 경강선 라인인 삼동역까지는 얼마나 걸리죠?
맞아요. 네. 삼동역까지 버스로는 칠 분? 내정거장?
학교 같은 경우에는 태전 지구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삼 킬로미터 내외에 초, 중, 고가 다 형성이 되어 있어요.
초중고 전부 다 태전지구에.
네, 그쵸. 네.
네, 그럼 지금부터 이 집에 대해서 주정근 과장님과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살펴보러 가실까요?
네, 가시죠.
네, 여기가 단지 내 주차 공간입니다. 지금 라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대. 주차 공간이 백 퍼센트 라인이 그려져 있어요. 근데 뭐 단지 내 도로가 넓잖아요. 외벽 잠시 설명드리면 와이드 모노 벽돌 타일이랑 그다음에 스타코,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그리고 엘리베이터 타고 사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죠. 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집 전실이에요. 전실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크진 않지만 키 큰 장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세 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이네요. 아, 가구를 잘 이렇게. <laughs> 네. 근데 신발장이 위에까지 이렇게 있어서 신발 수납하시는 데는 네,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밑에 이렇게 데일리 슈즈 공간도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그리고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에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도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에요. 이게 알루미늄 같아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네, 제가 먼저 거실 그리고 주방부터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거실인데요. 어, 아무래도 복층이다 보니까 여기는 방 쪽으로 계단을 빼지 않고 거실에다 빼놨어요. 그래서 거실이 약간은 죽는 공간이 이렇게 생기게 됐어요. 요게 조금 아쉬운 점인 것 같은데, 이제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여기 오픈형이에요. 그래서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 개방감이 좋고요. 이렇게 조명도 엘이디 등인데, 엘이디 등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조명이 이렇게 조금 마치 조약돌 같은 그런 모양이에요. <laughs> 네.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창 위쪽으로 이렇게 엘지 휠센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요. 아마 이쪽에다가 소파를 놓는 게 좋겠죠?
어, 근데 티비 자리가 살짝 애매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여기다가 소파를 두시고 여기다가 티비 두시고, 그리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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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소파를 계단 밑쪽으로 놓으면 너무 낮을 것 같고 이렇게 놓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가구 배치는 취향대로.
그쵸. 취향에 따라서. 네.
네, 지금 뻥 뚫린 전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좋아요. 여기 산. <laughs> 네. 창을 살펴보면 케이씨씨 이중창호. 지금 밖에 바람이 사실 굉장히 많이 불어요. 근데 창을 닫으니까 바람이 안 부네요, 지금은. <laughs> 네. 아까 엄청 많이 불었거든요. 그리고 옆으로 이제 스위치. 여기 이제 여기 복층 올라가는 스위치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쪽에 이제 보일러 난방 조절기랑 스위치가 있는데 여기 이제 월 패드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인데요. 사실 주방에다가 힘을 굉장히 많이 쓰셨어요. 주방이 넓잖아요. 일단 이게 대면 주방이라고 하죠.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대면 주방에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 삼 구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는 하츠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크고 넓어요. 깊이도 깊고 여기 이제 세제를 넣을 수 있는 세제 설치가 되어 있고 물도 잘 나오네요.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 박스인데 여기가 이 정도 깊이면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가나요?
네, 두 대 들어가기는 한데 살짝 빠듯하기는 하더라고요.
네. 그쵸. 그래서 양문형 냉장고랑 여기에다가 김치 냉장고 일, 일자형 놓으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 박스 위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하부장은 일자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은 주방 수납 공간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여요. 상부장도 이렇게 수납 공간, 그리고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따로 이제 밥솥이랑 그다음에 전자레인지를 여기에다 그냥 올려놓으시는 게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따로 이제 식탁 자리가 여기 마련이 되어 있는데 식탁 자리 공간이 어, 한 사 인 식탁이 적당할 것 같아요. 다음은 다용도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다용도실은 여기에다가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를 위아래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에너지 효율 등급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방 거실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은 일 층에 있는 안방 제가 설명드릴게요. 안방이 여기죠.
거기입니다.
네.
네, 안방이 사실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지는 실크 벽지에 시스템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이쪽이랑 네, 여기에도 조그맣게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티비가 있으시다면 침대를 여기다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티비를 설치하시면 안방에서도 네, 티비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작지만 시스템 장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뭐 옷 수납하시는데 사실 좀 부족해요. 이 정도는 조금 넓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좀 아쉬운 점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부부욕실인데, 부부욕실은 네, 미끄러움 방지에 이제 포세린 타일로 바닥이 마감이 됐고 벽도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비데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데 이렇게 양변기, 세면기, 그 다음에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파티션이 다른 데보다 좀 넓어서 그래도 물이 여기까지 튀진 않겠네요. 그리고
공간도 넓어서 성인 남성분들도 충분히 샤워 가능하죠.
그쵸, 수납 공간도 이렇게 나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방은 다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이렇게 전실을 들어오셔가지고 오른쪽에도 있고 세 번째 방은 왼쪽에 있는데 먼저 오른쪽 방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방은 사실 그렇게 크진 않은데 침실로 사용하기에는 그렇게 작진 않아요. 장을 그럼 어디다 놓으시느냐, 여기는 또 작지만 이렇게 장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돼 있어요. 뭐 크진 않은데 자녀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이 정도 옷장이면 그렇게 부족하진 않으실 거예요.
그렇죠.
네.
여기 시스템 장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면 저희가 해드립니다.
네. 진짜요?
네.
네. 만약에 정말 어린 자녀시라면 여기 장난감 같은 거 이렇게 넣어놓으시면 아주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방은 시스템 에어컨이 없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안방과 거실에만 있습니다.
네. 거실. 맞아요. 이제 여기는 세 번째 방인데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보다 크기는 조금 커요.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하지만 에어컨은 없, 없으니까 에어컨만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두 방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게 될 공용 욕실. 네, 여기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 타일은 약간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좀 재밌는 모양이고 벽은 이렇게 하얀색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여기는 이제 욕조가 있는데 어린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는 사실 조금 높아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발받이 뭐라고 하죠? 이거를?
계단, 이동식 계단.
계단, 네. 네.
<laughs>
올라오시는데 좀 수월할 것 같고요. 샤워기가 뭐 저는 한 이 정도 달렸으면 좋겠는데 <laughs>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기 그리고 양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 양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공용 욕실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어, 이 집은 복층이잖아요. 저희가 복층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그렇죠. 복층 공간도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네, 복층 계단은 이렇게 거실에서 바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계단이 되게 단단해요. 철제 펜스까지 있어서 손잡이까지 있어서 이렇게 올라오면 제가 키가 일 미터 구십인데 여기는 한 이 미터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복층 공간이 통으로 나왔잖아요.
그쵸.
여기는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죠?
여기는 이 죽은 공간들을 이렇게 붙박이장 시공하셔서 잔짐 보관하시는 대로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네. 네. 네.
놀이공간 혹은 뭐 서재 공간, 취미 공간 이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맞아요. 보일러 난방 조절기까지 있어요. 보일러가 들어오는 복층 공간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조그만한 창고 공간이 있거든요. 근데 들어와 보시면 그렇게 좁지가 않습니다. 네, 저 끝까지 돼 있어서 여기 잔짐들, 자주 안 쓰시는 그런 짐들이 있으시면 여기다가 넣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비가 갑자기 이렇게 많이 와서 제가 밖에는 못 보여드립니다.
<laughs> 네. 지금 이쪽에 이렇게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네.
여기에 지금 이렇게 방수 콘센트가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방수 콘센트. 네. 네. 아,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아, 집에 창문을 열어놓고 와서 지금 걱정이 너무 돼서, <laughs> 네. 이렇게 환기창도 이렇게 조그마지만 설치가 돼 있는데 이쪽 공간, 네. 여기는 필요하시면 이렇게 문 설치하셔가지고 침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침대만 딱 놓고.
그쵸. 그쵸.
네. 왜냐하면 여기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서 침실로 사용하시고, 여기를 양변기랑 세면기, 그리고 사실 작지만 이렇게 샤워기도 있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쭈그리고 <laughs> 샤워를 하면 샤워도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은 되어 있습니다. 어, 가족 구성원이 한 사 인 이상이라면 뭐 여기를 침실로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랑 복층 빌라 공간에 대해 설명을 다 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유선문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